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라세나 송오브 자메이카를 할 건데, 드라세나 종류가 굉장히 많죠. 저번에 저희가 송 오브 인디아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은근히 가격이 있어요. 요 사이즈가 소매가 오만 원 사이즈예요. 근데 요렇게 해가지고 심으면 너무 멋이 없고 예쁘지가 않죠. 근데 요게 예쁘게 만들면 굉장히 멋있는 아이가 돼서 가져오시면 괜찮아요. 지금 요거는 전혀 수형 정리가 안 된 상태로 해가지고 판매를 한 건데, 요거를 수형 정리를 일단 해서 멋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계속 얘기했다시피 이런 드라세나 종류는 계속 이렇게 자라면서 위에서 새순이 나면서 아래 이파리들을 따주면서 이 잎이 목질화 되면서 이제 약간 분재 느낌으로 곡을 볼 수가 있고 또 나무 느낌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완성이 되면 되게 멋있는 아이가 돼요. 그래서 일단은 아래 잎을 최대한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집에 요런 아이들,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 선물 받은 거 계속 자라게 놔두시면 나중에 좀 안 이쁘고 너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 요런 애들은 거의 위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두시고 일단은 다 제거를 하세요. 이거 제거를 하면 어때요? 이 많은 잎으로 가는 영양분과 물이 여기 새순으로 오면서 새순이 더 빨리 자라고 목대가 더 두꺼워지고 성장 속도가 빨라지죠. 멋있는 애를 볼 수가 있고, 새순이 아무래도 더 예쁘고 상태가 좋은 새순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상태가 안 좋고 아래로 처지고 안 예쁜 잎을 제거를 해주면서 예쁜 새순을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제거를 한번 싹 해볼게요. 이렇게 제거를 다 했고요. 여기까지는 뭐 다 굉장히 쉽죠. 따라하시기 쉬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마이크를 샀거든요. 너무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 해가지고 좀 더 잘 들리실지 모르겠네요. 화훼단지에서 지금 이렇게 제작을 해서 이거 잎순을 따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시는 곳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판매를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막 육만 원, 칠만 원대에 판매를 하거든요. 소매가로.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가 안 된 걸 가져오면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가 있는 거죠. 제거를 하면 웬만하면 다 예뻐요. 보시면 이 줄기가 곡이 이렇게 다 자연스럽게 져가지고 너무 예쁘죠. 근데 요거에 지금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뭉쳐있죠. 그래서 요 뭉쳐있는 거를 살짝 이렇게 벌려서 만들어 주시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애들은 앞을 향했는데 여기 위에 두 개 보시면 뒤쪽으로 향했어요. 그러니까 햇볕 방향이 아마 저쪽이었나 봐요. 그래서 요거를 앞쪽으로 살짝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게 예쁘겠죠. 여기 보면 중간에 이렇게 상태가 안 좋은 잎들은 중간에서 이렇게 뜯어주셔도 돼요. 잡고 옆으로 살짝 꽈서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고, 요거랑 이 두 개가 이렇게 겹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벌려주셔야 돼요. 얘하고 얘랑 아니면 얘만 요쪽으로 이렇게 분재 철사를 감고 여기 위쪽 감아서 살짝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서 분재 철사를 일단 감고 수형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아이 한 줄기라고 여기 윗부분만 감았고요. 얘 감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여기 얘네들이 뭉쳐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벌려줘야 되니까 이 하나를 살짝 옮길게요. 일단 옆으로 옆으로 옮기고 모양은 앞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쪽은 놔두고 옆모습만 살짝 벌리고 살짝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여기 두 개는 얘 두 개가 또 겹치니까 얘를 좀 더 앞으로 할게요. 이렇게. 앞으로 향해야 될 것 같아요. 살짝만 얘랑 겹치지 않도록 위쪽으로 살짝. 얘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개가 나란히 있으면 안 이쁘겠죠. 그래서 얘를 좀 더 굽힌다든지 아니면 앞으로 좀 쏠려 있어서 좀 뒤쪽으로 보낼게요. 머리만 살짝 앞으로. 지금 이거 삼 밀리미터로 감았고요. 얘만 여기 얇아서 그냥 이 밀리미터로 감았는데 잘 아니네요. 살짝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 상태로 두고 여기에서 이 두 개가 겹쳐요. 그래서 이거를 잘라도 되는데 혹시 몰라서 여기 횡할 수도 있을까봐 그냥 감을게요. 웬만하면 한두 가지 감고 그대로 이용을 하려고 했는데 요거를 감아야 될 것 같아요. 얘도 감아서 이런 느낌으로 앞을 봐야지 예쁠 것 같아요. 앞에서 봤을 때 이 느낌으로 할게요. 그래서 여기는 윗부분만 살짝 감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앞으로 살짝 보이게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옮길게요. 너무 퍼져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옮겨서 이렇게 하고 여기 좀 처진 느낌이 나거든요. 이런 애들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다 따, 따버릴게요. 얘네들이 잎수가 줄어들면 좀 더 위로 올라가거든요. 지금 요만큼 느낌만 봐도 훨씬 느낌이 멋있어요. 요 정도 해서 여기다 식재를 해볼게요. 근데 여기 입구가 작아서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 뿌리 상태가 아마 굉장히 좋을 거예요. 드라세나 종류는 뿌리가 굉장히 굵고 단단하고 잔뿌리가 많이 없거든요. 지금 거의 절반 정도를 떼냈기 때문에 뿌리치기를 좀 해도 되기는 해요. 근데 너무 뿌리가 뭉쳐 있으면, 그래서 일단 한번 봐볼게요. 뿌리 상태 굉장히 좋죠. 여기다가 넣으려고 했는데 딱 넣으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뿌리가 굉장히 상태가 좋고 단단하고 이걸 털어서 될 수 있을 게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화분을 다른 걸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진짜 이게 화분 고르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왜냐면 얘네들은 뿌리가 굉장히 단단하고 막 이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흙을 살살 털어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별로. 그래서 이거를 아래 부분만 조금 뿌리치기는 할 수 있는데 얘를 여기다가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너무 올라와가지고 잘라도 많이 그럴 것 같고, 얘는 좀 작아 보이고 얘가 딱 맞긴 한데 개인적으로 흰색 화분을 별로 안 좋아해서 또 흰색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제 눈에 조금 덜 이뻐 보여서 여기다 하면 맞는데 이게 또 딱 너무 맞아버려요, 옆에가. 그리고 얘가 좀 긴 화분에는 좀 덜 이쁜 것 같아요. 옆으로, 옆으로 짧고 퍼져가지고 여기다 너무 하고 싶은데 이제 뿌리치기를 굉장히 많이 해서 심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뿌리치기 많이 해서 심고 싶긴 한데 음...
한번 해볼게요. 또 너무 많이 하면 몸살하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이렇게 작은 데다가는 하지 마시고 이제 저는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안 되면 다른 화분에다 하고. 뿌리를 많이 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몸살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 일, 이 주 정도를 지켜보고 상태를 보면서 상태가 좋아지면 판매를 해야겠죠. 미니사는 더 털고 싶은데 안 돼. 이 느낌으로 심어야 되는데 그래도 올라오거든요. 여기다 너무 심고 싶은데 여기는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안 되고, 아, 화분을 다시, 아쉽네요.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 마이크가 뭐가 잘못 눌러졌나 봐요. 마이크 녹음이 안 돼서 지금 <laughs> 따로 녹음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깊이가 조금 더 있는 토분으로 변경을 하기로 했고요. 그래도 살짝 올라와서 아래 부분을 조금 더 제거를 하기로 했어요. 제가 저 화분에 심었을 때 수형이 딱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위험을 조금 감수하고 아래 뿌리치기를 더 해서 식재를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뭐 하신다고 하면 굳이 뭐 이렇게까지 뿌리치기를 하시면 몸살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좀 더 깊은 화분에다 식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관리를 더 신경을 써서 상황을 보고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비어있는 공간에 흙을 깔끔하게 사이사이에 비어있지 않도록 잘 채워서 넣어주시고 물 주시고 마감해서 전체 수형을 한번 보시고 조금 변경할 거 있으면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완성품 사진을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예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